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은 전망이 아주 멋진 합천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 70년 전통을 가진 목조 한옥이 한 동 있습니다. 뼈대 한번 보십시오. 기둥, 서까래, 대들보, 마루 등 채목이 아주 멋집니다. 특히 좋은 것은 마루에 앉아서 이렇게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개량이 잘 된 본채 주택도 한 동 있으며 정원도 아주 예쁩니다. 상세한 설명에 앞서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을 앞에 있는 공용주차장입니다. 평상시 이 공용주차장에 주차를 하고서 약 80m 정도 걸어 올라가면은 오늘 소개하는 촌집이 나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출입구는 아주 넓고 좋습니다. 담장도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을 먼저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마당 안에도 주차 한 대 또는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178평입니다. 이 계단은 본채 주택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여기에도 대문이 있죠. 집 안으로 들어오는 출입로가 두 개가 있습니다. 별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목조구조 기와주택입니다. 별채 건물이 우뚝 올라 앉아 있습니다. 주변에는 유실수 및 예쁜 정원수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주택을 둘러보고 별채 건물에 혹 반해버렸습니다. 조금 수리는 필요하겠으나 채목이 너무 멋집니다. 별채 건물 뒤편에는 재래식 화장실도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근령이 70년 정도 되었지만은 기둥, 서까래, 대들보, 마루 등 채목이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방 출입문이 너무 많습니다. 각 방마다 출입문이 세 곳이나 있습니다. 방문 위에 신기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치면은 숨을 쉬는 콧구멍 같은 역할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별채 마루에서 이렇게 멋진 전망이 나옵니다. 지붕은 칼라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방문이 많다고 했죠. 방마다 문이 세 곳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현재 창고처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천장이 정말로 멋집니다. 예쁘죠? 순수 황토, 흙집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수도가 있죠? 호스를 연결해서 텃밭에 물을 주기도 좋습니다. 마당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큰 솥도 있습니다. 앞마당에서 본채 주택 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멋진 바위가 있습니다. 본채 건물 앞마당에 예쁘게 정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본채 우측편에 있는 넓은 텃밭을 보겠습니다. 제법 넉넉한 텃밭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용도실과 연결된 출입문입니다. 앞마당에도 자그마한 텃밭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본채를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물 대장 등기가 있으며 남향집이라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현대식 구조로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바로 앞에는 정원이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겸 주방, 방 하나, 욕실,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은 왼편에 있는 방입니다. 방 크기는 촌집치고는 제법 큰 편입니다. 장롱이 들어있고 침대도 놓여져 있으며 남쪽으로 창이 있어서 방도 밝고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지금 현재 연세가 꽤 많은 노모가 혼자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주방하고 거실에 보면은 각종 살림기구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협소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골집 치고는 주방이 좁은 것은 아닙니다. 주방에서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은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환기가 잘 되게끔 창도 있으며 욕실 내부도 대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세탁기를 두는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욕실하고 다용도실하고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통해 가지고 뒤뜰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수리 없이 한 상태에서 거주해도 괜찮겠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대지 면적은 178평입니다. 본주택에서 5, 6분 나가면은 초계 맨 소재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은 시장마트가 있기 때문에 각종 생활 필수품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합천읍까지는 차량으로 약 20분 거리입니다. 매매 금액은 1억 2,500만 원입니다. 각종 부동산 매매 물건 의뢰해 주시면 성심을 다해서 잘 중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